됐다! 좋았어. 계속 해볼까요? <clears throat> 네네네네. 1.6.4 방송. 예, 시즌3. 예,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시즌3. 됐다. 뭐라. 아, 지옥 갈까? 아니야, 다른 데로 가보자. 지옥 가고 다른 데로 가볼게요. 오늘은 좀비를 옷을 입어보는 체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예, 몬스터들이요. 자, 가보겠습니다. 비우고. 자, 이제 좀비가 나와라! 얍! 아, 잠깐. 갑옷을 갖고 와야겠다. 뭐야, 번개도 쳤어. 아니, 원래 번개 치지 않는데? 오, 대박 쩔어. 자, 한번. 자, 지금부터 인챈트 한번 해볼게요. 인챈트하고, 그 다음에 좀비한테 옷을 입어주게 하는 거야. 그냥 그렇게 끝이야. 짜잔. 짜잔. 자, 이제 좀비를 이렇게 해보고, 아, 시끄러워. 시끄럽다. 나가라. 나가. 아, 시끄러워. 나가거라. 좋았어. 나갔어. 아니, 주민이 누가 있다는 거야? 아, 없는데 아무도. 아, 끔찍해. 좀비 먼저 해보고. 새도 옷 입을 수 있냐고요? 예, 입을 수 있어요. 입었다. 하나 입었잖아요. 보세요. 귀엽다. 예, 귀여워. 애기 좀비다. 아, 다음 거 입어줘야지. 알겠어. 거지 같은 걸 입혀줘야지. 거지 같은 거 입혀줘야지. 아니네. 실수 이렇게 해버렸네. 됐다. 어우, 이상하게 됐어. 얘는 이제 거지예요. 거지. 어우, 완전 못생겼어, 완전. 아, 대박이다. 와우, 씨. 아, 대박 못생겼어. 일단 파고. 일단 이래 놓으면 뭐, 잘 할 거야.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잘 수 있나? 잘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안 돼. 몬스터가 있어가지고 못 잔다네요. 자, 한 번 더 멈춰볼까? 다음 시간에 계속 나머지 이야기는 다시 다음 시간에 보여줄 거란 뜻이에요.
엄마,
다음 시간에는 재밌는 거 끝!
거기만. 여기 자꾸 민혁이가 진영이 여기만.
음.